할렐루야. 창세기서 일 장 이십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물들은 생물로 번성케 하라. 땅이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물고기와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어 가라사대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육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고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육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 식물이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식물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할렐루야. 말씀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는 사랑자이십니다. 축복자이시고 번성자이시고 생육과 번성과 정복과 다스림의 하나님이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대로 다 그대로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형상대로 저희들을 만드셨고 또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셨나이다. 주여, 당신이 이 당신의 형상대로 만든 이 남자와 여자를 축복하신 것처럼 그 축복의 날은 마지막 여섯째 날에 완성된 것처럼 주여, 우리의 모든 것이 주님의 약속대로 완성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약속이 우리의 기쁨이요 우리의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거룩하신 이 말씀이 기쁨이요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더 배고프고 목마른 자들 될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천하나 귀하나 부하나 가난하나 가난하나 하나님 주여, 당신을 당신만이 목마릅니다. 당신만을 더 알기를 원합니다 했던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배고픔으로 항상 채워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께 의탁하고 영광을 돌리오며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자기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근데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어요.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고 축복하시니까 그 축복하신 그대로 되더라. 그대로 되니라. 삼십 절에 어때요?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창조의 마지막 날인 여섯째 날이 끝나더라. 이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섯째 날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섯째 날은 왜 여섯이라고 했을까요? 여섯째 날은 끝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이라는 숫자는 어때요? 끝난다는 거예요. 여섯째 날이 있으면 그 다음 날 뭔 날이 있어요?
뭔 날이 있을까요? 칠 일이겠죠. 칠 일. 하나님이 그 칠 일을 안식일로 선포하셨다. 모든 창조를 당신이 계획하는 대로, 의도하시는 대로, 디자인하신 대로 다 완성하신 것이 바로 여섯째 날의 완성이시다. 그 여섯째 날의 완성이 다 끝나면은 이제 칠 일로 넘어갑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계획해 놓으셨어요. 우리 인생도 육의 날이 다 끝나면 무슨 날로 넘어가요? 제칠의 날로 넘어갑니다. 할렐루야. 이 땅에서 끝이 아니고 제칠 일로 넘어가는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영원한 안식의 땅으로, 천국의 땅으로 우리가 제칠 일의 삶은 영원한 시간이에요. 이 성경에서는 제칠 일 외에 다른 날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제칠 일이 끝입니다. 제칠 일은 그런데 영원한 날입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가난하나 부하나 귀하나 천하나 하나님께서는 육 일로 끝마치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이 땅에서 육 일로 끝마치시고 그 육 일의 인생이 육 일로 끝마치시고 영의 시간인 칠 일로 우리 인생을 세팅하시고 준비하시고 계획하셨다라고 성경의 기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계획하셨어요. 우리 인생을 위해서 제칠 일을 기록하셨어요. 준비하셨어요. 이미 제칠 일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 곧 완성이 될 것입니다. 이 땅은 곧 육 일을 끝내고 며칠로 들어가요? 칠 일째 날, 일곱째 날로 들어갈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일곱째 날을 들어가기 위해서 이 땅에서 준비하는 하나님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천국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제칠 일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이 땅에서 그 칠 일로 넘어가는 준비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준비하라고 그랬어요? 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해서 내가 약속한 그 모든 것을 어떻게 하라고요? 정복하고 다스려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도록 그렇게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하셨어요. 그렇게 세팅하셨어요. 우리 인생을 육 일째, 육 일째 풍성하게 살도록, 풍요롭게 살도록, 정복하며 살도록, 영적인 풍요를 누리며 영적인 다스림을 받고 살도록 그렇게 육 일째를 그렇게 준비해 놓으셨어요. 그 모든 것을 당신의 자녀들이, 당신의 신부들이, 당신의 군사들이 이 땅에서 누리는 모습을 보시고 뭐 하셨더라고요?
심히 보기 좋았더라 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제육 일날 제칠 일을 들어가기 위해서 준비할 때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보시고 뭐 한다고요? 심히 보기 좋았더라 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 땅에 왜 하나님이 나를 내보내셨습니까? 나를 왜 이 여성으로 태어나게 하셨습니까? 나를 왜 예수님을 믿게 하셨습니까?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육 일째까지 마지막 날까지 다 잘 준비해라. 잘 준비해서 열심히 살고 하나님 뜻대로 살고 말씀대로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고 정복하는 삶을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아름다운 삶을 살아서 제칠 일을 맞이하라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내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제칠 일을, 영원한 칠 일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할 일이 없다고요? 아닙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제칠 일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삶, 가난한 자를 돕는 삶, 중보 기도자의 삶, 또 선교의 삶, 우리가 하는 그 모든 손대접하는 모든 삶이 전부 제칠 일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그렇게 준비하시고 세팅하시고 계획하셨어요. 우리는 매일매일이 제칠 일을 준비하는 그 하나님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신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시간이 두려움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간은 영원한 기쁨의 시간이요, 영원한 축복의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 인생의 시간을 그렇게 조정해 놓으셨어요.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을 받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 제칠 일에 들어간다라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약속하셨어요. 할렐루야. 그 약속이 저와 여러분이 받은 약속이고 그 약속은 곧 칠 일을 준비하는 약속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제칠 일을 준비하는 사람으로 부름받았어요. 택함받았어요. 성경에 부름받은 자는 많되 택함받은 자는 적다고 하셨어요. 아주 극소수라고 하셨어요. 그러나 우리는 택함받은 자의 길로 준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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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제칠 일을 준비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부르셨고 그렇게 우리를 택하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주님께 예, 찬양으로 찬양으로 영광 돌리시겠습니다. 찬양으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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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님은 우리를 제칠 일로 넣으시기를 원하십니다. 당신의 형상대로 만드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 구세주의 사랑 이야기. 아멘. 영광스러운 천국 떠난 사랑, 나와 같은 죄인 구하려. 할렐루야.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라워, 놀라워, 놀라워. 허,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라워. 나를 위한 그 창조, 넓고 넓은 우주 속에 있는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구원받고 택함받은 이 몸 주의 사랑받고 산다. 아멘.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라워, 놀라워, 놀라워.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라워. 나를 위한 그 창조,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네. 주를 보내 하나님 사랑, 이 사랑이 나를 살게 했네. 갈보리의 그 속의 사랑. 아멘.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라워, 놀라워, 놀라워. 주님의 그 창조는 정말 놀라워. 나를 위한 그 창조. 하나님께서 우리를 제 여섯째 날에 창조하시고 모든 창조를 완성하셨어요. 할렐루야. 그 이유가 뭐라고요? 제칠 일로 들어가기 위해서. 할렐루야. 그 약속이 저와 여러분이 받은 축복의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드려진 헌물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인생의 시간을 왜 만드셨고 왜 육 일을 만드셨는지 오늘 성경이 고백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부족함을 아시지요. 미련함을 아시지요. 우리가 지혜롭고 총명하고 명철되기를 원합니다. 이 땅의 육 일에 만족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제칠 일을 가기 위해서 영원한 안식일 제칠 일 가기 위해서 주님이 예비하시고 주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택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주님께 오늘 이 예물과 헌물과 우리의 사랑과 신앙 고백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홀로 영광 받아주시옵시고 제칠 일에 들어가는 모든 준비하는 저희의 태도가 되게 하시고 동기가 되게 하시고 풍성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에게 제칠 일의 안식일의 축복이 아버지여 천대까지 아버지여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믿음의 축복을 내려주시옵시고 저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소망하고 시간을 정복하고 공간을 정복하고 육을 정복하는 그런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자녀 자녀들마다 그들의 숨소리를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의 영혼과 그들의 이름 가운데 주님께서 손바닥에 쓰시고 친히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드렸습니다. 지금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이 놀라우신 창조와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하심이 우리에게 오늘 말씀의 기름을 부으시고 제칠 일의 안식일의 기름을 부어주심을 감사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그 자손들 위에 이 말씀의 축복의 기름 부음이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허, 허, 찬양으로 영광 한번 돌립니다. Jesus, Holy Ghost, Holy Spirit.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 구세주의 창조 이야기, 영광스러운 천국 떠난 사랑, 나와 같은 죄인 구하려 하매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라워 놀라워 놀라워. 주님의 그 창조는 정말 놀라워. 나를 위한 그 창조, 넓고 넓은 우주 속에 있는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구원받고 보호받은 이 몸 주의 사랑받고 산다. 아멘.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라워 놀라워 놀라워. 주님의 그 창조는 정말 놀라워. 나를 위한 그 창조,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네. 주를 보낸 하나님 창조, 이 창조가 나를 살게 했네. 갈보리의 구속의 창조, 주님의 그 창조는 정말 놀라워 놀라워 놀라워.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라워. 나를 위한 그 창조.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Thank you. God bless you. God bless you. Thank you, Jesus. 감사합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